구개음화에 대해서 이렇게 처음부터 장황하게 설명을 하냐면 이 구개음화가 초성을 중국어와 차이점을 아는 데는 가장 핵심적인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자, 구개음화 한번 다시 볼까요? 구개음이 아닌 디귿이나 티귿 따위의 자음이 뒤에 오는 모음 이나 이로 시작되는 반모음, 반모음은 어, 이, 여 이런 거 있죠. 여, 여자. 예를 들면 여름 할 때 그 여자라든가 정겹다, 흥겹다 할 때 겨, 어, 이가 될 때 이가 들어간 게 반모음이에요. 즉 이로 시작되는 반모음의 영향을 받아 구개음인 지읒이나 치읒 따위로 바뀌는 현상이다. 자, 그럼 구개음이 또 뭔가를 알아야죠. 자, 우리가 지금 입 모양을 크게 확대를 하면 이 여러분 구개는 두 개가 있습니다. 경구개, 연구개. 이 경구개가 바로 지읒이나 치읒이 나는 소리입니다. 즉, 입 안을 보시면 이 가운데 중앙 부분에 해당하는 게 경구개입니다. 그리고 경구개 뒤에, 즉 이 경구개는 다른 말로 입천장입니다. 입천장. 입천장 소리입니다. 그리고 연구개는 여린 입천장, 경구개 뒤쪽에 있는 좀 혓바닥으로 하면 목젖 그 앞에 있는 연한 구개라서 연구개죠. 자, 여러분 이런 우리나라의 어떤 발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나라 걸 모르고 중국어 발음을 한다? 이거는 있을 수 없죠. 그래서 여러분 구개 음화를 이 정도 상식이라는 것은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자, 다음 사진 볼게요. 자, 그래서 구개음화 용례는 어떻게, 예를 들면 굿, 이가 소리 나는 데 읽으면 구, 디죠. 원래는 디귿이 그 이모음 앞에 오면 구디로 돼야죠. 하지만 우리가 발음할 때는 어떻게 된다? 구지로 발음한다. 이 옛날에는 구디라고 읽었겠죠. 옛날 초창기 우리 중세 때는 구디라고 읽었어요. 하지만 이게 발음이 변했다는 거죠. 그 다음 원래 가티로 돼야죠. 하지만 지금 가치로 읽죠. 자, 부처. 원래 부처가 맞죠. 하지만 부처로 읽습니다. 그리고 가 튀어가 맞죠. 디귿과 히읗이 만나면 티읕으로 변하죠. 가튀어가 맞는데 가튀어로 읽지 않아요. 가처라고 읽습니다.